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창세기 47장 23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7장 23절부터 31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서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놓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함께 읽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요셉이 그들의 모든 돈과 또 가축과 그들의 토지뿐만 아니라 이제 자신들의 몸까지도 바로에게 다 바치고 이제 곡식을 얻어서 연명하고자 했던 그 사람들을 향한 정말 그 시대의 총리로서의 어떤 정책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한결같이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나눈 부분들을 이제 이어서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또 후반부에는 이제 이 흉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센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지고 마지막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에게 자기의 죽음 이후에 이곳 애굽이 아니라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자기를 장사해 줄 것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순종하기로 요셉과의 대화가 나누어지는 광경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을 보면서 하나 느끼는 것은 정말 그가 바로에게만 충성스러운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에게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고 신하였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서는 또 하나님 앞에 한결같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이요 일꾼이었고, 그리고 또 오늘 말씀대로 자기 아버지에게는 참 신실하고 믿을 만한 그의 믿음직스러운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이곳에 있던 수많은 애굽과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성경 말씀 25절대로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수많은 사람들을 살린 정말 그들의 주인뿐만 아니라 구주와 같은, 구세주와 같은 그런 존재가 바로 요셉이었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25절 말씀처럼 그들 스스로가 주라고 칭하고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찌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에게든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입술의 한마디를 통해서 우리는 누군가를 살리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지옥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속에 하루를 지나가게 할 수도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신 그 놀라운 은혜를 힘입었다면 우리에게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 감사와 감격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살아가는 가운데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손이, 우리의 행함이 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오늘 한번 가만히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살고 나서 잠자리에 눕기 전에 오늘 나는 누군가를 살리는 하루를 살았는가? 오늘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정말 힘든 삶의 자리에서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이 기근과도 같은 세월을 지나가는 그 삶 가운데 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의 자리에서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이 아침에 우리가 이왕의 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정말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는 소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 땅의 어떤 위로, 이 땅의 어떤 것도 좋지만 우리에게는 정말 이 세상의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살아갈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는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고난이 없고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병들었고, 우리도 가난하고, 우리도 연약하고, 우리도 상처 입고 많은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나의 생명 되신 주라고 고백하고 정말 이 땅에서 주신 하루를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 안에 그 생명의 이름이 있기 때문인 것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생명의 이름을 증거하고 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정말 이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있는 이 많은 애굽 사람들이 당신이 우리를 살리셨으므로 내가 바로에게 종이 되겠습니다 기꺼이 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우리 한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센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합니다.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고 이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이제 정말 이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민족을 이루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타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우리가 믿고 하는 대로 반드시 이루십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믿고 오늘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의 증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29절에 보니까 이제 야곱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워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서 대화하는 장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놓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중요한 것이 이거였어요. 애굽에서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나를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해 달라고 그의 아들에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그렇게 행하겠다고 약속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에 이제 야곱은 하나님의 품으로 올라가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누군가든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정하신 이치를 따라서 한 번 죽는 것이 이 땅에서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지막은 무엇을 남기고 어떻게 기억되어야 할 것인가? 요셉에게 야곱은 말합니다. 17년의 삶, 자기 아들이 총리고 그 17년의 삶은 지나왔던 야곱의 130년의 그 삶보다는 훨씬 평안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이 생육하고 자기 가족이 번성하도록 하시는 은혜 가운데 지난 시간이었겠어요. 그러나 그는 잊지 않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아요. 17년 동안 한결같이 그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그가 깨닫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 성경에 있는 인물들은 하나같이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날 날을 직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때를 준비합니다. 그 모습을 준비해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이 그와 같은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붙든 사람, 그래서 자기의 자녀들이 기억할 수 있는 그 한마디를 남기고 가는 사람. 언젠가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지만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신앙생활을 연세가 드신 다음에 이제 시작하시게 됐어요. 아주 아주 많은 연세는 아니시지만 그 할아버지의 마지막을 기억하는 제가 모습이 있습니다. 저희 작은아버지 그때 곁에서 아버님의 마지막 가시는 길 그 효자셨거든요. 그래서 그 아버지께 성경을 읽어드리고 있었어요. 자신은 그렇게 신앙이 돈독하지 않으셨는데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교직에 교장선생님으로 계셨는데 오셔가지고 그 성경을 읽으시고 읽으시고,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거기 가족들에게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간다. 어젯밤에 꿈속에서 하나님이 내 손에다 도장을 찍어줬다는 거예요. 너희는 믿음 안에서 잘 신앙생활하고 천국에서 다시 만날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특히 둘째 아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말 주무시듯이 그 전에 좀 병환으로 투병하셨지만 편안하게 소천하셨어요. 말씀하시고. 왜 그런 일들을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가? 오늘 우리가 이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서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들에게 본향을 약속하시고 그곳으로 인도하신다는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도 오늘 이 이스라엘의 고백처럼, 이 야곱의 고백처럼 죽을 날이 가까운 것을 깨달을 만큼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성령 안에서 이끌림 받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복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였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우리가 남긴 그 마지막 한마디를 가지고 믿음을 따라갈 수 있는 유산을 간직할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 14장 32절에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다시 오시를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사는 잠시의 시간 동안 어쩌면 우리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영원히 살 것처럼 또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이 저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그 명령에 따라 행하는 사람들에게 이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오래 이 땅에 사는 것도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땅에서 주님은 그런 은혜를 주시지만 그거보다 더 큰 사모함으로, 더 큰 소망으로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 이 땅의 소망이 전부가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소망이 있는 사람, 그것을 간직한 사람답게 살고 그것을 간직한 사람답게 죽을 수 있다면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큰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서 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저와 함께 이 새벽을 같이 깨우고 주일에 함께 주의 은혜를 찬양하고 주님 앞에 예배하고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 교회 안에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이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뭔가 더 많은 것들을 섬길 수 있는 교회로 세워져 가는데 우리 모두가 오래 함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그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 시간 동안을 함께하는 동안 우리의 마음속에는 한결같이 주님이 다시 오실 뿐 아니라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 품에 가는 것이 이 땅에 머무는 것보다 더 간절한 소원이 되고 주님 주신 사명이 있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나그네의 삶을 살다가 떠납니다. 오늘 놀라운 것은 야곱의 이 말대로 그가 죽은 후에 요셉은 그의 아버지를 아브라함과 이삭이 잠들었던 막벨라굴에 장사합니다. 그리고 성경 50장 우리 창세기 마지막 부분을 보면 요셉 또한 자기의 유고를 가나안 땅으로 가져가기를 그의 후손들에게 명령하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24장 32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그의 후손들에 의해서 400년 뒤에 요셉의 유골도 그의 아버지처럼 가나안 땅에 묻히게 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봅니다. 믿음의 세대 계승이 이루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야곱의 오늘의 이 마지막 모습, 그리고 요셉의 아버지를 따라 그의 유골이 애굽 땅이 아닌 가나안 땅에 묻히도록 그의 자녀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때 아버지 야곱의 이 정말 하나님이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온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이 주셨던 그 약속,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이 요셉에게까지 신실하게 이어져 가는 걸 봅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떤 사람입니까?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많은 사람을 많은 사람을 살리고 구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누리고 당당했겠습니까? 그가 애굽에 팔려와서 고생했지만 애굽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이 땅에 많은 것들을 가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버지의 그 마지막 유언을 기억하고 자기의 그 유골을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언제가 될지 정말 그 아브라함의 약속대로 400년 이후에나 이루어질 것을 요셉이 알았는지, 저는 알았을 것 같기도 해요. 그것을 기억하고 그의 유골을 가져가 달라고 그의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모습을 볼 때 저와 여러분에게도 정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약속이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애쓰고 정말 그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간직해야 될지, 당장 오늘부터 우리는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살리는 말과 살리는 행동을 하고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이름을 간직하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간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 우리 가정과 일터에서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고 또 정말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가지고 어찌하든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리에서 누군가를 살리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도록, 아니 우리의 평생이 되도록 주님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믿음으로 기억되게 하시고 정말 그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수되고 그들 또한 우리와 같이 하늘의 소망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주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평강의 다음 세대가 정말 우리의 전 세대 그리고 지금 당대에 믿음의 삶을 살아오신 많은 성도들의 뒤를 따라 아름다운 이 교회를 세워가는 다음 세대가 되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